잘했어. 유단자인가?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끝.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끝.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당황하지 않고 신들린 무빙으로 피한. 자, 천천히 한번 이동해봐. 당황하지 않고 수류탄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당황하지 않고 개돌 수류탄을 던지면 저기 유단자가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저기 유단자가 지옥으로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끝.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끝. 당황하지 않고 A로 B지요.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끝. B지요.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끝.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laughs> 좋군.
미안해.
A지요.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끝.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마음에 드는군. 기회를 주지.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끝.
B지역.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끝. 당황하지 않고 B로 가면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미션 성공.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블루팀 승리.
천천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아, 너무 고맙잖아.
자, 천천히 한번 이동해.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당황하지 않고
리벤지 샷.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도망칠 수 있어.
안내해주지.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더블 킬. 이 말을
빡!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미션 성공.
당황하지 않고 싱글
블루팀 승리.
나의 스웩을
당황하지 않고 싱글링 무빙으로 피한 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윙크한 척 상대를 홀린
수류탄 보내.
잘했어. 유단자인가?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저리 가! 저리 가!
당황하지 않고 A로 가면
수류탄 간다. 어?
저기 유단자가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수류탄 투척!
저기 보이는군. 지옥으로 안내해주지.
수류탄 던질게요.
직리 쓰고 부활하면
뒤에서 적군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참 말은 통하네. 참 말은 통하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빠르게 이동하면
수류탄.
좋군. 들리는가? 지옥이야.
Double kill. 이마를 빵!
수류탄 간다. 한번 피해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